또 내수업에 사는 유숙자입니다.
어떻게 알고 밥퍼에 나오셨네요?
또 누가 소개해줘가지고 듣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시작이 그랬고, 작년 그러니까는 한 가을쯤부터 시작했었어요, 이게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해가지고 처음에는 안 나왔고, 그 다음에 한두 달 있다가 그때부터 나오기 시작했어요.
음. 아, 밥퍼에 나오시니까 어떠세요?
네. 일단은 집에만 있고, 또 그전에는 이제 젊어서는 직장을 다녔지만 지금은 뭐 하래도 못 하겠고 길게는 못 하겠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건 시간이 짧아요. 한 2시간, 3시간, 4시간 그 사이인데 뭐 봉사활동도 잠깐 하면서 또 용돈도 벌어 쓰고, 또 여기 오니까 이제 연세 드신 분들도 많지만 내 또래도 있고, 동무도 만들고, 또 일단 시간도 잘 가고 좋아요.
여지껏 사시면서 가장 행복했던 때를 꼽으라 그러면 언제였을까요?
결혼해가지고 뭐 애기들 키웠을 때 그때가 제일 좋았죠. 그때는 나이도 좀 어렸고,
그렇죠.
어른들이 뭐 결혼하라니까 해야 하는 건 줄 알고, 또 하면은 당연히 비정상이 아니면 애기가 있어야 되는 건 줄 알고, 그래서 이제 낳아 키웠고, 우리 애기들이 한 3, 4남매 되는데 다 출가해서 다 그냥 자기들 밥 먹고 잘 지내고 있어요.
그렇죠. 음. 힘드셨을 때는 어떻게 극복하셨는지.
이 나이에 어떻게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?
그럼요.
희노애락이 많았고 항상 좋을 때가 또 있으면 안 좋을 때가 그만큼 있고 그렇더라고요.
음. 그렇죠.
그래서 그냥 뭐 <laughs>
그럴 때마다 <laughs> 극복하고 이렇게 사셨고 또 이렇게 사시면서 보람을 느꼈을 때도 있으셨죠?
<laughs> 이야기해도 될란가 모르겠네.
예, 예.
우리 애기들 다 이제 다 대학 마쳐서 우리 아들 또 유학도 갔다 오고, 여기 카이스트 나와가지고 미시간 주립대학에서 5년 마쳐갖고
음.
박사학위 따가지고 집 밥벌이 하고 우리 며느리랑 손자 놓고 그래.
어. 음, 음.
그런 거 결혼식일 때 이제 다 마지막 할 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, 아, 이제 주위에 보면은 결혼 안 하신 분들 많아요.
그렇죠.
그런 거 보면서 나는 그래도 어찌됐든지 다 출가를 했으니까 지금은 이제
내 할 도리 다.
우리 애기들이 돈을 100만 원을 줘도 내가 이거 10,000원, 15,000원 벌어 쓰는 게 더 좋아요.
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한번 좀 써주세요.
숙이야, 내가 나한테 이야기를 하려니까 좀 망설여지는데, 그래도 이런 기회가 있어서 이런 데 와서, 내가 여기 와서 뭐 언제 도지사님을 뵙고 찾아갈 수가 있는가, 이런 봉사활동 와가지고 도지사님도 만나고 <laughs> 도지사님 어깨도 주물러 주셨고 너무 좋은 게 많아요. 그리고 지금에도 고맙고, 애기들이 무탈하게 다 출가를 해서 아들, 딸 놓고 잘 사니까 고맙고, 우리 손녀, 손녀들이 직장도 다니고 지금 그러는데, 그런 데서 많이 위안을 얻고, 이제 뭐 앞으로 내가 뭐 얼마나 더 살겠어요. 이제 그러니까 요새는 쭉 건강 관리 잘하고, 아직까지 뭐 특별하게 약 먹는 게 없어요. 이제 이빨은 이거 다쳐갖고 빠져서 해야 되는데 그냥 안 하고 있는 상태고, 아직까지 한 거의 감기약 한두 번 먹어본 한 30년 동안 아무 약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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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직까지. 이제 그러니까 뭐 내시경 검사나 이런 종합검진을 한 번씩 받아보고 그 이상 이하는 해본 적이 없어요.
어, 음, 음,
그래서 그런 게 좋고, 숙이야, 응? 애기들 그냥 다 키워서 보내고, 지금 왔다 갔다 뭐 명절 되면 뭐 우리 애기들이 <laughs> 용돈도 간혹 보내주고 하는데,
음,
여기 있는 이 자체만 해도 행복해요.
음, 음.
<laughs> 행복하고 좋아요.
숙이야, 사랑한다.
숙이야, 그동안에 이만큼 있어준 것만 해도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해. 난 내가 나를 사랑한다 소리를 해본 적이 없어요.
그렇죠. 사랑한다. 고생 많이 했다.
응, 응.
토닥토닥.
토닥토닥 고마워.
아유, 아우, 예, 이렇게.
<laughs> 여기 온 선생님이 또 이런 걸 이렇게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.
음, 음.